산타 사또님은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양반인지. 자, 완성. 가까이서 보시오. 짜잔. 붓가시오. 어! 아이 그래 친구들 안녕. 그래 건강하시오 다들. 에 그려 그려. 에, 싸우지 말고 나눠들 가져. 에 그려. 아이고 하, 그래. 만나서 반갑소. 나는 붓가시오. 그 이 성탄절이라고 해서 그 열심히 당일치기 노역을 하고 있어. 이 산타라는 이 사또인가 보지. 우는지 안 우는지 나쁜 사람인지 아닌지 다 알아보는 이 무서운 영감의 옷을 입고 선물을 나눠주고 다니고 있어. 난 이 먼 타지에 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지만 뭐 이렇게 기뻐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하니 나도 기분이 좋아지더군. 그래서 오늘은 나도 나를 위해서 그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네. <laughs> 이 선물 여는 걸 같이 한번 보겠나? <laughs> 짜잔, 한번 열어볼까? <gasps> 와, 아이 생일빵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네. 짜라짜자짜. 아, 케익 만들기 세트였구만. 이게 뭐야? 아, 이거구나. 먹는 건 이거구나. 오호, 케익 구성품, 데코 부자재 등은 시트 봉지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알차오 구성이. 삼 등분된 케이크 시트 사이에 생크림을 펴바릅니다. 그렇다 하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소. 뭐 어려울 거 있겠소. 어, 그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. 열어보자고. 자, 이거 뭐야? 오, 어, 어, 이렇게 싹, 싹, 슥, 샥, 슥, 슥, 샥, 샥, 싹, 싹. 이렇게 이쁘게 발라주면 돼요. 참 쉽소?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구만. <laughs> 아, 이걸 계속 반복해야 된다 이거지? 이거를 얼마나 잘 분배하느냐가 관건이겠구만. 삭, 슥, 샥, 딱. 자, 그 다음 걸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소. 너무 아꼈나? 음. 아, 이 사람은 이렇게 듬뿍 발랐네, 여기 보니까. 너의 자리로 돌아가거라. 다시.
음흠. 음, 간단하구만. 얘 빵 자체가 일단 너무 부들부들하고 맛있어 보여요. 이제 듬뿍. 오예. 아, 아, 아싸. 어시고 좋다. 듬뿍. 아, 더 많이 발라도 되겠다. 산타 사또님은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양반인지. 크리스마스에 즐겁게 혼자 케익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. 이거 만들다 보니 제가, 재미가 있어. 응? 이제 이게 많이 남았으니까 남은 건 모조리 투자를 해주자고. 아하, 아하하, 이거 너무 많구만. 너무 많아. 오호, 너무 많은 욕심을 내었어. 사, 평탄화 작업을 싹 해줘야 하오. 여기를 최대한 반질반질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어. 삭, 아, 삭, 아, 삭. 그리고 옆에도 하얗게 다 채워줘야겠지. 삭, 슥, 샥, 샥. 아, 어깨 아파. 쉽지가 않구만. 자, 이제 여기 옆에 구석구석 빈 공간을 모두 채워주겠어. 이쁘게. 아주 좋소. 자, 싹. 아이, 좋다. 깔끔하다. 그렇지, 그렇지. 이대로 선물해주면은 아, 아주 끝내주지. 얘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어. 이 위에다 뭘 한번 그려볼까? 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어. 푿갓을. 이건 뭐야? 제발 케익 위에 먹는 것만 좀 올렸으면 좋겠다. 사탕도 아니고 이건 먹는 거구만. 이쁘게. 이쁘게. 어우, 묻어버렸네. 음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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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소? 쭉. 아, 좋아. 이빨 괴물 같어. 어? 이쁘게 크리스마스. 이거 먹지도 못하는 거 싹. 아휴, 이 초콜릿이 다 녹아서. 우와! 아, 이거는 이럴 수 있어. 이러면은 이 위를 덮어버리면 되지. 하, 됐다. 감쪽 같다. 자, 우리 다 같이 볼 수 있게. 보이나 이러면? 자, 여기다가 그려보도록 하겠소.
아, 이게 굳는구나. 그러면은 이 남은 걸로 색동옷으로 기분 좋아 보이게, 자, 여기다가 풋갓이 곱목 이렇게 하나씩 들고 있는 걸로 푸푸. 좋았어. 자, 완성. 가까이서 보시오. 짜잔. 풋갓이요. 어! 아니야. 아직 먹을 수 있어. 아니야, 그대로야. 하나도 망가지지 않았어. 그런 눈으로 보지 마시오. 맛있기만 하네. 하... 음, 이런 것도 갖고 왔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꼽아서 먹으려고. 진짜 맘대로 되는 게 하나 없지? 예. 보시오. 음, 이제 그렇게 높이 안 될 거야. 산타 영감은 알고 있대. 와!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 케익 만들기 이 성공하였어. <laughs> 기분 좋게 먹으려고 이렇게 와인하고 이렇게 잔을 가져왔어. 자, 먹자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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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케익은 맛있구만. 음, 음, 음. 예상했던 대로 이 빵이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워. 근데 이 생크림이 느끼하다 보니 조금 덜 발랐으면 좋았을 것 같소. 얇게 바르시오. 음. 맛있네. 확실히 맛있어. 음.
음. 생크림이 달콤한 생크림이라기보단 조금 느끼한 생크림이라 조금만 덜 바를 걸 음, 하는 생각이 들고 있어. 음. 그냥 기본 빵만 팔아도 장사가 잘 될 것 같소. 여기 푿갓 갓이 남아있는 거 보니 내가 방금 먹은 게 얼굴인가 보구만. 음, 음, 맛있어. 어우, 느끼해. <laughs> 맛있어. 맛있는데 느끼해. 음, 혼자 먹기엔 조금 많고 둘이 먹기에 딱 좋은 정도인 양인 것 같소. 음, 주문하실 때 참고하시오. 음, 난 배불러. 음. 너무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데 배불러. 딱딱하고 살찌는 맛이야. 좋았어. 뭐 어찌 되었든 음, 이렇게 즐겁게 이 성탄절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자네들과 함께함이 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. 이 성탄절날 심심할 텐데 밖에 바이러스도 창궐하고 하니 나가 돌아다니지 말고 그 크리스마스 집안에만 박혀있기 정말 힘들 테지만 그래도 밖에 역병이 창궐하고 있으니 조금만 다 같이 참고.
클로즈업 하지 마시오. 네, 조금만 참고 이렇게 집에서 다 같이, 응? 이런 것도 만들어보고 해보는 건 어떻겠나. 그렇게 시간을 한번 보내보자고. 그래, 내 영상은 여기까지네. 자네들도 관심 있다면 한 번씩 시켜서 먹어보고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마무리 되길 바라네. 그럼 모두 즐거운 성탄절 되시게.